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요나서 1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장 전체를 묵상하게 됩니다. 매일 성경 목요일 163페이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구약성경은 1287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요나서 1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백사슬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네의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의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하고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바다가 점점 흉용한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그러나 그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 배를 육지로 돌리고자 하다가 바다가 그들을 향하여 점점 더 흉용함으로 능히 못한지라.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하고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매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아멘. 네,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세상에는 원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가능성과 같은 그런 원리들이 있는데요. 어느 정도 파악이 가능하고 우리가 대부분 성장기와 성숙기를 거치면서 형성된 지식이나 지혜로 인해서 이 세상의 원리들을 안다고 생각하는 것이 또 사람의 마음입니다. 선을 행할 때도 어쩌면 저 너머 뉴스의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는 그런 크나큰 범죄들, 이런 것들도 선을 행한 의인도 마찬가지겠지만 범죄한 악인들도 자신들은 이 세상의 원리를 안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죄가 드러나지 않을까? 어떻게 하면 이 선이 널리 이 세상에 알려질까? 특히 범죄로 향하여서는요, 안 걸리겠지. 이렇게 하면 교묘하게 빠져나갈 수 있겠지. 난 할 수 있어. 세상의 원리란 그런 거니까. 잘 은폐하고 조작해서 악을 행하면 정리가 되어 있지 않은 창고처럼 찾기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고 구제를 하는 것은 드러내고 싶은 반면 범죄는 어떻습니까? 드러내고 싶지 않아 합니다. 그리고 드러난다는 것은 곧 무엇을 의미합니까? 처벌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저지른 본인들에게는 그 범죄를 숨겨야 할 이유가 되는 것이죠. 마치 요나서가 또 이러한 부분에 또 단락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복되고 귀한 사순절과 고난주간과 부활주일이 지나고 요한복음이 마무리됨과 동시에 다시 이렇게 요나서가 등장하게 되었는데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특히나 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또 사람은 어떤지를 제일 또 쉽게 또 찾아낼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사람을 쓰시는 분이신데 그냥 쓰시는 게 아니라 고쳐서 쓰십니다.
우리끼리 이런 말이 있죠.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라는 말이 있는데 우리 하나님이라면 그 이야기가 달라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자녀가 또 나의 배우자가 또 내 마음대로 컨트롤 가능한 분이 계시다면 그분은 하나님의 권능을 닮으신 분이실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하였을 때 그 누구의 악으로 인해서 이 일이 일어납니까? 바로 앗수르 사람들의 악입니다. 1절과 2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앞서 악을 숨기고 싶어 한다고 했었는데요. 아무리 숨기려 해도 하나님은 그 사람의 죄를 아십니다. 그런데 당신 앞에 상달될 만큼 죄를 드러낼 뿐만 아니라 그것을 옳다고 여기고 있다는 그런 현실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로마서 말씀을 생각하게 하는데요. 로마서 1장 32절에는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에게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어떻게 여기느니라? 옳다고 여기느니라. 더 심각한 게 있습니다. 이제 고쳐 써야 되는 사람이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요나는 하나님의 얼굴을 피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 술래잡기를 요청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깊이 잠들기까지 합니다. 이 말씀을 묵상해 볼 때 하나님은 요나에게 선택권을 주신 것 같지만 요나의 선택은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되는 곳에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심지어 자신이 탄 배가 풍랑을 만난 그 상황에도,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자신의 선택에 있어서 하나님과 반대되는 선택뿐만 아니라 잠들기까지 하는 태어남과 안일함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피해 달아남과 동시에 공동체적인 그런 부분에서도 책임감이 부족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5절을 보시면 사공들이 두려워하여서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어떻게 해요? 자신의 짐 그리고 배에 있는 물건들을 하나씩 던져봅니다. 이 상황 가운데서 상징하는 것이 보여지는데요. 이 세상이라는 큰 배에 우리 모두가 타고 있습니다. 우리 배에 타고 있는 모두가 각자 만난 하나의 풍랑 앞에서 자신이 해결해 보려고 그 풍랑 앞에 배를 가볍게 하면 될 것만 같은 그런 일시적인 대책은 그 풍랑을 벗어나게 해주지 못합니다. 아무리 짐을 버리고 배를 가볍게 해봐도 해결되어지지 않는 풍랑 같은 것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을 것이라고 이 말씀을 통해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 상황 앞에서도 도리어 요나는 모든 것을 놓고 잠을 자고 있는, 하나님의 뜻에 함께하지 않으려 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인생 속에서도 잠들고 싶어하는 사람의 모습을 찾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사람을 고쳐 쓰시는 하나님, 이 과정을 또 보여주는 것이 요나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모든 사공들이 각각 자기의 신을 불렀다고 하잖아요. 그러나 요나는 누워서 깊이 잠이 들었습니다. 이 풍랑 가운데서도 또 제비를 뽑을 만한 그런 의논하는 상황이 주어졌나 봅니다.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았을까 의논을 하고 제비를 뽑을 때 하나님은 요나가 뽑히게 하십니다. 어쩌면 그 상황 앞에 내몰리는 듯한 이 말씀 구절들이 보입니다. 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 사람들을 쓰셔서 요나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인생을 돌아보는 질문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솔직히 풍랑 가운데서 이 질문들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당신이 어디에서 왔건 무엇을 하는 사람이건 큰 풍랑 앞에 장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또 얼마나 이 상황에 정확히 대답을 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요나가 회심한 오늘 이 말씀 구절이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다시 따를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그런 중요한 구절이 나옵니다. 요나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그가 대답하되 9절입니다. 9절과 10절입니다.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하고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네, 어떻게 풍랑이 잠잠해질까? 그들은 고민합니다. 제비도 뽑습니다. 요나가 선택되었지만 그 답만은, 그에 대한 답은 요나만이 알고 있었습니다. 그 모든 문제가 자기로 인하여 일어난 일이다. 결국 해결책은 무엇입니까? 자신을 바다에 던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그 요나의 말씀은 그로 인하여서 바로 요나가 바다에 던져진 것이 아니라 사공들의 노력이 있었어요. 그 배를 잠잠하게 하고 또한 육지로 가보려고 그들이 힘을 썼다는 구절이 또 등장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짐을 던져서요? 또 기도를 드려서요? 아닙니다. 결국에는 그 요나를 바다에 던져야 하는 그 사람들의 참혹함, 마치 우리가 묵상했던 레위기 가운데 그 참혹한 그 제사 가운데 동물을 죽여야 하고, 그러한 이 참혹함을 다시금 떠오르게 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여러 그 두 가지의 선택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본 우리의 두 가지 선택은 큰 성읍 니느웨로 향할 것인가, 아니면 다시스로 향할 것인가. 우리 세상의 원리를 알고서는 그 다시스라는 마침 욥바에 이르렀더니 마침 보이는 그 다시스라는 그 선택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선택이 문제가 되었고, 우리가 원리를 안다고 생각하는 그 전제하에 선택하였던 그 다시스라는 선택이 결국 문제가 되어서 지금에 이르렀지 않습니까? 우리가 꺼려하지만 좀 한 가지밖에 답이 없었죠. 그 요나 그 자신이 바다에 던져져서 그 풍랑이 잠잠케 될 것이라는 것을요. 우리의 인생의 풍랑을 만납니다. 인생의 풍랑 앞에 우리가 안다고 생각하는 그 답을 구해보지만 정말 자신을 던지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여러분을 고쳐 쓰시는데요. 어떻게 할 때요? 우리가 자신을 그 바다에 던질 때, 그 바다에 던졌을 때 우리가 죽는 것만 같고 우리의 인생이 끝난 것만 같지만 이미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요나를 위해서 예비하신 그 물고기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바다 가운데로 이 풍랑이라는 우리 인생의 문제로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우리 자신을 던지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친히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모든 선택 앞에서 하나님을 선택하시고 그 가운데 요나가 결국에 자신의 선택한 그 인생에 있어서도 잠이 들 만큼 그 책임감을 보여주지 못하는 그런 부족함도 보였지만 결국 회심하여서 하나님을 선택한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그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주님, 그 주님을 묵상하시며 이 시간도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